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랑스에 입점되어 있는 옷 브랜드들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쇼핑을 <laughs> 너무 많이 좋아해서 실제로 격리 기간에도 온라인 쇼핑을 되게 많이 했어요. 뭔가 스트레스가 쌓여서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여러분들이랑 나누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1탄과 2탄으로 나눠서 준비를 했어요. 1탄 같은 경우는 프랑스 내에서도 규모가 큰 그런 브랜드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고요. 두 번째는 요즘 좀 핫한 그런 브랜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탄과 2탄 나눠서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함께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바로 마쥬입니다. 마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는 브랜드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마쥬 같은 경우는 락시크 경향이 이제 물씬 묻어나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마쥬의 거의 모든 컬렉션을 사랑해요. 왜냐면 그런 디테일들이 너무 예쁘다고 해야 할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락시크를 좋아하거나 그래도 약간 feminine, 그리고 디테일이 굉장히 예쁜 그런 옷을 찾으신다 하시면은 마쥬를 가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옷 가격 자체가 기본 상의가 한 벌에 10만 원은 그냥 훌쩍 넘는 그런 가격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한국보다는 훨씬 싸다는 거. 그래서 이 브랜드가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은 프랑스에서 무조건 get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산드로입니다. 산드로 같은 경우는 마쥬랑 비슷하면서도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산드로 홈페이지 가면은 뭔가 거기에 콘셉트 설명한 거를 읽어보면은 조금 시크하면서 하지만 편안하고 뭔가 약간의 섹시가 묻어나는 그런 컨셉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산드로도 옷 보면은 이렇게 몇몇의 예쁜 피스들이 굉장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무드 좋아하시면 산드로도 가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브랜드는 바로 클로디피에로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 역시도 한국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마쥬나 산드로를 알기 전부터 알게 된 브랜드인데요. 일단은 한국인 뭔가 정서에 잘 맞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일단은 feminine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여기를 많이 좋아하실 거고, 오피스 룩 이런 옷들도 굉장히 많아요. 러블리하거나 그런 느낌의 옷이 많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옷을 찾으신다면은 클로디피에로 꼭 잊지 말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옷 가격대는 마쥬나 산드로와 비슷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산을 이제 잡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에게 덜 익숙할 수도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바로 더 쿠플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뭔가 시크하면서 좀 반항적인, 그러면서 parisienne 느낌이 나는 그런 브랜드라고 공홈에 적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쇼핑을 했는데 뭔가 시크하고 반항적이면 조금 샤랄라하거나 그런 옷이 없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옷들도 많더라고요. 퍼프가 예쁘다던가 그런 디테일이 예쁜 옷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한 브랜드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쿠플도 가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 브랜드는 이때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브랜드들의 느낌이랑은 조금 다른 브랜드인데요. 바로 꽁투아 데 코투니라는 브랜드입니다. 네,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데일리 룩에 적합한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옷과 다 매치를 해서 입고 싶다, 요런 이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이 매장을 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옷 자체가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약간 좀 단순한 그런 느낌도 있지만 깔끔한 이미지를 주는 그런 옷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느낌 좋아하시면은 요런 매장도 추천드릴게요. 여섯 번째 브랜드는 바로 코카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코카이라는 브랜드는 뭔가 대담하고 엘레강스하고 교양적인 여성을 표현하기 위한 그런 무드를 가지고 있는 옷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테마와 이제 맞는 그런 취향을 가지신 분들은 코카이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코카이라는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근데 여기서부터는 연령층이 살짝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완전 20대 초반보다는 중후반 넘어서 30대까지 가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브랜드예요. 그래서 연령층에도 맞고 이런 브랜드 컨셉이랑도 맞는 그런 분이시라면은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브랜드는 바로 안느퐁텐입니다. 한국에는 이제 입점이 딱 한 군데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feminine하면서도 옷이 정말 화려해요. 그래서 저도 뭔가 시도하기가 조금 겁나는 <laughs> 그런 옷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특히 셔츠 라인이나 그런 옷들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셔츠 같은 경우도 깔끔하고 내가 데일리 아니면 오피스 룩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최근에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그런 느낌의 원피스들도 많기 때문에 내가 뭔가 극강의 feminine을 체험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7가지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마지막 안느퐁텐 제외하고는 6가지 브랜드는 세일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인터넷 쇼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사이트를 자주 확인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 세일을 할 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한국에 계시면 조금 쇼핑하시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유럽에 오셨는데 내가 세일 기간인지 아닌지 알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나는 쇼핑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세일 기간에 맞춰서 오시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글에 키워드를 어떻게 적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그것을 참고하신 다음에 여행 일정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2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